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민주당이 내년 예산안을 어제 예결위에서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일방적으로 통과시켰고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고 그럽니다.
네.
이 원래 예산안은 여야가 합의해서 처리하는 게 그동안의 국회의 정신이었고요. 또 국회의원들 또 보면 이게 다 자기의 지역구, 자기의 어떤 그 이해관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소위 쪽지 예산이라고 하는, 요즘은 카톡 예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또 요즘은 이제 그게 카톡도 들통나니까 텔레그램 예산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자기 지역에 다리 하나 놓고 뭐 하나 집 짓고 뭐 이런 거 이제 집어넣고 뭐 그런 어떤 이 과정들이 있는데, 아주 이번에 민주당이 깔끔하게 했습니다.
어. 음.
뭘 깔끔하게 했냐? 감독님 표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번에는 이 예산안을 감액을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우리 법에 보면요, 감액은 이 국회에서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증액을 할 경우는 반드시 정부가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네.
증액할 때는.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가 예산안을 내잖아요. 예산 편성권이 있죠.
그렇죠.
예산 심의권이 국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예산을 삭감하는 걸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증액은 반드시 국회 정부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아, 정부의 동의. 예.
근데 이번에 민주당이 보면 삭감한 예산이 뭐냐면 대통령실 특활비, 검찰 특활비, 특경비, 그다음에 또 경찰 특활비, 특경비, 감사원 특활비 이런 것들만, 예, 공수처는 안 깎고 법원 거는 또 올려주고, 자, 이렇게 이제 아주 꼼수를 부린 겁니다.
네. 예. 감사원도. 근데 공수처 거는 안 깎았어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4조 1천억, 또 예비비도 한 2조 원 정도 깎았어요.
예.
여러분 예비비는 어디에 쓰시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뭐 홍수 나고 뭐 재난 나잖아요.
재난. 예.
그러면 그 예비비로 바로바로 지급이 돼요.
그렇죠.
그것도 2조 원이나 깎아버렸습니다.
예.
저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특히 이제 한동훈 대표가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지금 호남에 이 호남 철도 예산이 있습니다.
고속철도 예산.
고속철도 이것도 다 깎아버렸어요.
예.
야, 참
그리고요, 지금 전공의를 국가 책임제, 전공의 국가 책임제하고 전공의에 대한 그 국가와 보조금, 지원금 늘리자.
네. 네.
이 예산도 쳐냈습니다, 민주당이.
네.
예.
자, 그래 놓으니까 지금 이제 뭐 국민적 여론도 좋지 않고 당내 뭐 반발도 있는 모양이에요.
네.
왜냐하면 야, 나 지역 가서 뭐 하라는 이야기냐 지금 이런 이야기 있는데, 그래 놓으니까 오늘 이재명 대표가 이제 TK를 방문했습니다. 오늘 경북도청을 찾아서 이철우 지사하고 이제 만났는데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정부가 수정안을 내면 협의하면 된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에이펙이 내년에 경주에서 열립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철우 지사가 에이펙 예산을 증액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이제 또 입장을 바꿔서 수정안 내면 협의할 수 있다.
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음.
예산안 단독 처리한다고 그랬더니 진짜 단독으로 처리한 줄 알았냐?
딱 그거죠.
또 요구하잖아요. 또.
그리고 절대 그렇게 안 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민주당 배지들 자기 지역구 뭐 쪽지 예산, 뭐 카톡 예산, 텔레 예산 다 넣고 싶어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일부 보도에 의하면 요번에는 뭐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왜냐하면 추가 경정 예산 때, 추경 때 집어넣으면 되니까 굳이 요번에 안 해도 된다. 그래서 내일 법정 기일 지키기 위해서 4조 1천억 삭감된 거 본회의 그냥 처리할 것이다. 절대 저는 그렇게 안 할 거라 본 게 자기 지역구 뭘로 챙겨요?
네.
추경 때 챙기겠다? 이 정치 상황은요, 그냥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이거 뭐 얘기가 나왔을 때 뭐라도 챙겨놔야지 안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이 이거 제대로 걸린 게 재해대책 예비비 지금 1조 원. 지금 감독님 한동훈 대표 방금 전에 그 페이스북 올린 거 그거 한번 띄워주세요.
네네.
보니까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도 삭감한 거예요.
자,
요번에 정말 엄청난 그 습설이 나와갖고 지금 그 여기저기서 눈 사태 때문에 난리 아닙니까?
지금 오늘 현장 방문했죠? 네.
예, 지금 한동훈 대표가 지금 저기 현장 방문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특별재난지역 선포해야 되고요. 거기에 따른 그 예산 지원해야 돼요. 특별재난지역으로 정부가 선포하게 되면 특별 예산이 지원이 됩니다.
네네.
그런 예산을 다 깎아버렸어요.
네.
이 기후변화 시대에 언제 저런 식의 이번 폭설과 같은 자연재해가 이제는 일상화되는 거 아닙니까? 태풍, 뭐, 장, 뭐, 폭우, 뭐, 쓰나미, 뭐 등등 뭐 이런 건데, 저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저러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추경호 원내대표가 예산안 날치기 처리 사과 즉각 처리하라 뭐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근데 지원님, 제가 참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저렇게 예산을 다 깎아버리면 이번에 저는 이거 협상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자, 국민들 앞에 저는 이 문제 낱낱이 국민들 앞에 제시하고, 그래, 너네들 마음대로 해.
음, 예, 음,
한번 통과해봐. 이거 가지고 뭐 통과한다면서 통과해봐.
음,
저는요, 절대 민주당 이거 통과 못 시킵니다.
음,
왜? 더군다나 자기 이 지역구에 지금 의원들 말이에요. 의원들이 170명이나 되잖아요.
네,
그럼 다 하나씩 선물 갖고 와야 돼요.
음,
이제 자기들 선물도 이제 하나도 못 갖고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저는 이번에 정말 국민의힘이 더 이상 이 민주당에 구걸 하지 말고 한번 해보자고요.
음, 네,
이거를 그냥 예산안 통과시켜.
음,
응? 통과시키고 한번 해봐. 그리고 대신 국민들 앞에는 여러분 앞으로 이제 재난 나도 저희 정부 지원 못합니다. 왜? 민주당 때문에.
그렇죠.
자, 호남철도 지원 못합니다.
예, 예,
왜? 민주당 때문에. 저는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을 민주당에다 떠넘겨요.
어,
그리고 저는 이거 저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 괜히 뭐 섣부르게 협상 나서지 말고 버텨야 됩니다.
예. 아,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버티면 쟤들이 와서 아이 좀 아이 미안해.
같은 생각입니다. 네. 네.
아이 그땐 좀 우리가 쟤들이 짜 쟤 때문에 좀 해.
예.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맞아요.
100%입니다.
예, 100% 그렇게 나올 거예요.
네.
저는 그래서 지금 아쉬운 게 항상 그 예산 때 보면요. 다수석 야당이 있으면 여소야대 국회에서는요. 예산 때 정부 여당에서 아쉬운 소리 하면서 그냥 굽신굽신 대고 좀 잘 좀 부탁한다 하는데 요번에는 워낙 이렇게 많은 말도 안 되는 횡포를 부려놨어요. 그런데 오늘 그 이재명이 이철우 지사 만났을 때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네.
정부에서 수정 갖고 오면 그때 또 한번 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수정안 먼저 갖고 갈 필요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수정안 먼저 갖고 갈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예산이 집행이 안 되는 게요. 지금 이렇게 되면 예산 부수법안 있잖아요.
네.
부수법안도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 되면 이 예산 어차피 준예산 사태로 갑니다.
예.
그러면 저는 이 책임 국민들이 아마 정부보다는 지금 야당한테 포커스가 갈 거예요.
그렇죠.
아니 지금 아무리 그렇지만 경찰 그다음에 감사원 특활비가 이게 무슨 뭐 자기들 위해 쓰는 거냐.
네.
수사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뭐 당분간 좀 졸라매고 구내식당에서 밥 먹고 외부 일체 저거 다 끊고 저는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야당의 정말 저런 횡포와 이런 것들을 이번 기회에 따끔하게 좀 맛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언젠가 야당이 아유야 좀 통과시켜줘, 좀 요거 좀 해줘. 야 그러면 저 이재명 예산 그 지역에 화폐 있지? 그거 한 2조 넣어줘. 그러면 요거 조금 넣어줄게. 이번에는요 진짜 이거는 제가 한번 끝까지 한번 좀 기싸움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이 추경호 원대가요.
뭐 추경호 대표가 뭐 그럴 뭐 배포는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솔직히 모르겠지만 이거 진짜 이번에만큼은 민주당의 페이스에 끌려가면 안 됩니다.
예, 좀 강단 있게. 네. 네.
지금 민주당은 자기 페이스로 끌고 오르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자 대통령실 특활비 깎고 다 깎으니까 아이고 제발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이재명 거 2조 해줄게, 동의해줄게. 이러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 쪽에서 아, 우리가 너무 좀 쇼한 건데 또 그걸 진짜 그런 줄 알았냐 이런 뭐 구참 변명을 들고 오도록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야 어차피 내일이 이제 예산 통과 이제 법정 기일인데 법정 기일은 못 지키겠지만 그래도 정부 원안을 큰 틀에서는 어느 정도 유지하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좀 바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증액하는 거. 그런 건 어쩔 수 없다. 약간은 좀 또 정치적인 뭐 타협이 아주 뭐 국민들이 봤을 때 택도 안 되는 뭐 그런 지역구 예산 같은 거는 잘라내야 되겠지만요. 뭐 해가지고 그나마 빨리 그거를 좀 매듭질 수 있는 딱 그거를 저길 잡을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네.
예.
저는 또 조금 전에 이제 우리 감독님 이재명 대표하고 이철우 지사 만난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저는 이거 보면서 언뜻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께서 뭐 글도 올려주시는데 한동훈 대표가 예전에 그 이 당내 경선 나갔을 때인가요?
네.
그때 이철우 지사가 바쁘시다 그러면서 안 만나줬잖아요.
그랬죠.
예? 그런 적 있죠.
예.
자, 근데 이재명 대표는 저렇게 아주 환한 모습으로 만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우리 홍준표 시장도 아마 이재명 대표 또 만나시겠죠?
예, 예.
만나실 겁니다. 아마 우리 한동훈 대표는 안 만나고, 그죠?
예.
예, 잘 만나 해보십시오.
예, 예.
예, 뭐 잘 만나서 아주 뭐, 예, 아주 뭐 마음이 맞으신 것 같습니다.
아이, 그냥 웃음꽃이 터졌네요. 예.
참 같은 당 대표는 그렇게 홀대하더니 저렇게 이재명이 오니까 아이고 뭐 어서 오십시오라고 또 이렇게 차 대접 다 하고 참 그러니 역시 이재명은 신의가 있어. 한동훈은 없어. 이런 분들하고 뭐 비슷한 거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참 저는 이분들이 보면 그 모르겠어요. 뭐 제가 이제 이철우 지사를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 TK에 계신 의원들은 제가 뭐 일반적으로 이야기해서 이분들이 참 쉽게 쉽게 당선되다 보니까 예?
그렇죠. 네.
이게 도대체 누가 적군인지 아군인지 잘 몰라요. 예?
네.
그러면 그냥 아이고 뭐 저 서울에서 뭔 짓을 하든 간에 나는 그냥 여기 와서 그냥 어유 대통령 화이팅 하고 한 번만 하면 그냥 그 제가 지난 총선 때요 정말 경악스러운 게 무슨 일이냐면 영남의 후보들은요 특히 TK 지역 후보들은 하루 한 번 유세 딱 한답니다.
네.
하루 한 번 나와서 사진 한 번 찍고 끝.
네. 네.
그래서 당선이 됐어요. 근데 이분들 요즘 뭐 하세요? 예? 이분들 요즘 어디 계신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이렇게 지금 당이 어렵고 힘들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참 그런 걸 보면 정말 TK 대구 경북에 계신 분들도 뭐 당의 후보를 저런 사람들 후보 공천한 것도 문제지만 진짜 이거는 이렇게 되면요 저 호남하고 똑같이 됩니다.
그렇죠. 예.
지금 호남 한번 보십시오.
예.
전부 다 초선이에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참 저희 당의 이제 이 TK, 예, TK가 항상 뭐냐. 근데 TK 의원 중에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런데 조금 이 민심에 대해서는 상당히 솔직히 둔감한 게 맞고요.
네.
둔감한 게 맞고 또 본인이 절박성이 없어요.
네.
본인의 정치 생명 유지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일단 공천만 받으면 무난하게 당선된다 해서 무리를 안 합니다. 무리를 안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당의 어떤 건강성을 좀 이렇게 갉아먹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도 많이 있습니다. 참 씁쓸합니다.
네.
예.
뭐 이재명 대표가 1박 2일 일정으로 이제 지금 대구 경북 지역을 방문한다고 그러는데, 또 뭐 대구 가면 우리 또 홍 시장님께서 버선발로 나와서 또 환영을 해주시겠네요. 그죠?
참 어린 애가 아니니까 이재명 <laughs> 대표는 애는 아니니까
예? 아, 애는 뭐 아니라고 했겠죠.
참 기가 막힙니다.
하겠죠.
자기 당 대표는 맨날 입만 열면 공격하면서 저렇게 다른 당 대표가 오니까 다들 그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저렇게 참 하는 모습 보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정당인가라는 참 느낌들을 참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 음,
아이고 참 그러네요. 자, 어쨌건 이번에 예산안은요. 저는 항상 추경호 원내대표 그런 이야기 하시죠. 아이 이런 원내대표가 다 알아서 처리합니다. 잘 한번 처리해 보십시오. 근데 하는데 문제는 구걸하지 마십시오.
음,
절대 이 문제는 구걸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야당이 저렇게 한다 그러더라도 아이고 요거 요거 하지 마시고 버티십시오. 버티면 야당이 와서 먼저 무릎 꿇을 겁니다. 왜? 아쉬운 사람은 야당이에요.
그렇죠.
사실 여당은요. 나름대로 이 국가 예산이나 이미 상정될 때부터 상당히 좀 플러스가 있습니다. 근데 야당은 이제 이걸 통해서 뭔가 자기들 예산안을 좀 새롭게 따내야 되거든요.
네.
그러려면 이 쪽지 예산이 필요해요, 사실 이번에.
음,
근데 그거 하나도 이번에 지금 반영이 안 돼. 저는 오히려 솔직히 이야기해서 역으로 이야기하면 좀 잘된 면도 있어요.
그렇죠.
아예 쪽지 예산을 이번에 하나도 그냥 반영을 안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지금 속 타는 건요. 지금 사실은 190명을 가진 야당 의원들이 속 타는 거예요.
음.
예? 뭐 하나도 없거든요. 이 된 게. 자, 그러니 그걸 이용해서라도 버텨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이슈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리고 좋아요 이제 한 8,300개 됐네요. 동시 구독자가 지금 12,880명이신데 꼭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